Kim Hwa Hyun의 자기 전 중개사법 한 문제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계약명의신탁을 공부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등기명의신탁이었죠. 등기명의신탁이란 수탁자에게 등기만 맡기고 모든 걸 신탁자가 다 했죠. 한편 계약명의신탁은 수탁자에게 계약까지 모든 걸 다 맡긴 걸 말합니다. 자, 병에게 X가 있는데 A가 사고 싶은데 미국 출장 중이라 한국에 못 들어옵니다. 그래서 한국에 있는 갑과 명의신탁 약정을 하죠. A가 신탁자, 갑이 수탁자고 A가 갑에게 매수자금까지 다 보냈습니다. 그래서 수탁자에게 매매를 다 맡긴 거죠. 그래서 갑이 매매하고 돈도 갑이 주죠. A에게 돈 받았잖아요. 돈도 수탁자가 주고, 그러니까 등기도 갑 앞으로 옵니다. 그럼 약정은 무조건 무효죠. 신탁자와 수탁자가 종중 배우자 아니죠. 약정 무효인데 이 병을 보셔야 돼요. 매도인은 보통 명의신탁을 모르겠죠. 선일 겁니다. 왜냐하면 매매도 수탁자 갑, 돈도 수탁자 갑이 줬죠. 등기도 갑으로 왔죠. 그러니까 보통 병은 명의신탁을 모를 겁니다. 그럼 선의 매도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병이 한 게 유효입니다. 그럼 병이한 매매 유효, 병이한 이전 등기 유효가 돼서 갑이 완전 유효하게 소유권 취득합니다. 따라서 갑이 소유자이기 때문에 A는 부동산을 반환 청구할 수 없지만 자기가 준 돈 달라고 반환 청구할 수 있습니다. 단 이 돈 받을 수 있지만 유치권 행사 못하는 거죠. 유치권 행사 못하는 걸 보건복지부 매신하시면 명의신탁은 유치권 행사 못합니다. 그리고 갑이 소유자니까 정한테 팔고 등기하면 정은 악이라도 소유권 취득하죠. 이 실명법 4조 3항 1항 약정 무효, 2항 등기 무효는 제3자 앞에 선의가 없죠. 선의 악의 3자에게 대항 못하는데 이 특칙은 무효일 때 써먹는 거죠. 이 특칙 필요 없습니다. 이거 유효잖아요. 그럼 100이니까 100을 승계받으면 뭘 알았던 몰랐던 앞사람 권리 그대로 취득하고 여기 이 특칙이 필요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병도 악이래요. 그럼 악이 매도인 보호할 필요 없죠? 그럼 병이 한 것도 다 무효입니다. 매매계약 무효, 이전등기 무효가 되죠. 그럼 이제 수탁자가 무효면 이제 이 특칙, 이 무효 가지고 제3자에게 대항 못하죠. 악이라도 100이 됩니다. 100. 이제 이 특칙을 써먹어요. 그럼 계약명의신탁은 매도인이 선의인가 악의인가 따라서 수탁자가 소유권을 취득하는가 못하는가 달라지지만 제3자 정은 무조건 유효, 적극가담 안 나오면 악이라도 유효가 됩니다.
네, 31회 문제입니다. A 주식회사는 공장부지를 확보하기 위해서 그 직원 갑과 명의신탁 약정을 맺고, 그다음 수탁자 갑, 갑은 개공을, 을 중개로 병소유 토지를 매수하였다. 이렇게 수탁자에게 매매계약을 다 맡겨서 계약 명의신탁이죠. 그리고 갑명의로 등기했습니다. 자, 틀린 거죠. 1번 A와 갑 사이 명의신탁 약정은 병의 선의 이야기를 묻지 않고 무조건 무효죠. 명의신탁을 A와 갑이 했죠. 그럼 신탁자와 수탁자 간에 정중배우자 그런 말 없으니까 약정은 무조건 무효가 됩니다. 병하고 상관없습니다. 2번 매도인 병이 갑에게 자, 소유권 등기할 때 비로소 A 갑 사이 명의신탁을 알게 돼서요. 그럼 등기할 때 알게 됐죠. 그럼 뭐든지 판단 기준은 계약 당시입니다. 그럼 매매계약 체결할 때는 몰랐단 말이네요. 그럼 매도인은 선입니다. 선이기 때문에 소유권은 수탁자가 취득하죠. 그래서 갑이 소유권 취득합니다. 이게 정답입니다. 3번 A는 갑에게 토지 소유권 등기 청구할 수 없죠. 갑이 소유자라 갑에게 청구 못하고 매수자금을 청구한다 그랬죠. 4번 정 나무냐 정 무조건 유효해요. 정은 악이라도 유효. 그래서 정은 유효하게 무조건 취득한다. 5번 A 갑 명의신탁 약정을 병이 알지 못하면 갑은 소유권 취득하죠. 그래서 뭐 2번, 5번 같은 말이죠. 판단 기준은 다 계약 당시를 말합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네, 왼쪽 영상 클릭하시면 중개사법 한 번에 끝낼 수 있습니다. 그 중개사법도 저같이 민법 강사가 한 거하고 일반 중개사법 강사 강의 차원이 달라요. 제 강의 들으면 쉽게 합격합니다. 오른쪽 영상은 기출문제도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굿밤.